오늘은 밥을 먼저 먹고 서울 근교에 가볼 만한 곳 세 군데를 좀 동선에 맞게 짜봤어요. 지금 제일 먼저 갈 곳은 옴니피플 모현점? 여기 용인 쪽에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가까워서 거기 먼저 들렸다가 사이다 빈티지로 가려고요. 마지막은 아유스페이스 카페. 너무 기대돼요. 이건 레이브 이번 시즌 티셔츠인데 살짝 뭔가 빈티지하면서 귀엽더라고요. 강훈씨 WRL 자켓이랑 이렇게 코디를 해봤습니다. 보이지가 않네요, 지금. 이렇게랑 그다음에 이렇게 벨트로 살짝 포인트를 줘봤어요. 옴니피플 아울렛이 가격이 저렴한 대신에 조금 정리가 안 돼 있고 먼지가 많을 수 있다 그래가지고 이 마스크랑 장갑을 챙겨갑니다. 오늘 득템을 기원하며.
어,
우리 처음부터 장갑을 아예 끼고 들어가는 건 어때?
괜찮지.
자기도 얼른 껴. <laughs> 수술방 들어갑니다. 서두릅시다. 되게 이쁘게 해놨다.
일로 가자.
일로? 연중 무휴. 너무 좋은데? 자주 올 것 같은데? 저희 집에서 한 30분 거리에 있더라고요. 근데 1층은 생각보다 정리가 잘 돼 있네요. 티셔츠가 엄청 많아요. 저기 위에 하드락도 보이고.
어, 이 아저씨도 귀엽다.
그치.
잠시만. 일단 나는 화이트는 아니야.
어?
변색이 너무 많이 보일 수 있어서 화이트보다는 이렇게 회색. 이거는 저번에 아울 옴니피플 거기도 있던 건데.
그래?
어,
근데 이건 좀 오염이 심하네.
어. 모양을 잘 봐야 돼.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일단 보기 힘들긴 엄청 힘들어요.
2층은 내 키에 보기는 좀 힘들다. 1층만 열심히 일단 봐야겠어. 이런 거는 색감은 예쁜데.
어, 이쁘다.
챔피언이네?
색감이 귀엽다.
어때?
저희 이게 그런 거 좋아하잖아.
응. 이런 거 좀 시원해 보이잖아.
응?
패디가 오빠, 이런 건 어떤 거예요? 이런 소재는?
아, 폴리 좀 섞여 있는 것 같은데?
폴리가 제일 많아. 폴리 50, 코튼 37, 레이온 13.
그치. 근데 이거 이 로고가 이 정도로 깨끗한 거 보면은 거의 새 상품 같아. 이게 제일 많이 떨어지거든.
오. 소재가 엄청 야들야들하잖아.
음. 어, 이거 엄청 시원하다.
소재는 좋아. 촉감은 좋아.
이게 엄청.
티셔츠 4개에 모자 하나 했는데 0.62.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무게가 훨씬 적게 나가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저번에 사이다 빈티지에서 제 화장대랑 테이블이랑 의자 몇 개랑 사갔었는데 지금까지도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사이다 빈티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지고
아, 오늘, 아,
오.
토요일 날 새로 왔는데 지금 다 정리가 안 돼가지고 감안하시고
토요일 날이요? 네.
네. 저희 방에 거울이 조금 작은 것 같아서 거울이나 조명 같은 걸 보려고 왔어요.
크긴 진짜 크다.
크긴 큰데.
이렇게 하실 거죠?
네, 밑으로 내릴 거예요.
밑으로 해서 하실 거죠?
네.
그러면 근데 제 생각에는 이게 이제 이쪽 위에 이 스위치가 있으면 좀 저는 개인적으로 편하기는 편할 수는 있는데
네. 네네. 음, 엄청 많아서.
저는 이렇게 기계가 마음에 드는데 사장님이 사보셔도 된다 그래서. 이게 근데 엄청 얇다. 진짜 엄청 슬림해. 엄청 가벼워.
난 이거 마음에 드는데?
귀엽지 그거는?
가볍고 그냥.
음.
이것도 이렇게 완전 귀염이죠. 귀염귀염.
진짜.
이거
이런 것도 너무 귀엽다.
그건 너무 귀엽고 좀 마음에 들어하는 게 저 거울이랑 알리코트, 이 아르테미데 조명이랑 저 가시나 의자가 진짜 마음에 든다는데 300만 원이어가지고.
잘 어울린다. 잘 어울려.
이게 안 되면 앞으로 되죠.
까시나 레드앤블루 체어랑 이제 거울이랑 실어서 가고 조명만 따로 보내주신다고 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스케줄 아유스페이스에 왔습니다. 공간이 너무 예쁜데?
어? 잠시만.
공간이 너무 예쁜데요? 여기는 바로 남양주에 위치한 아유스페이스라는 카페인데 브런치 카페로도 유명하고 레스토랑으로도 유명한 것 같아요. 여기서 돌잔치 같은 것도 하시는 것 같던데 네이버에 검색해보니까 바로 아유스페이스 돌잔치 막 이런 것도 뜨더라고요. 와, 너무 멋있다. 나무가 너무 멋있다. 진짜. 나무가 너무 이쁘고 여기 조경도 너무 멋있고 여기는 한옥이고 여기는 또 신축 건물이어서
조금 갤러리?
아, 여기 카페 커피도 직접 여기에서 로스팅도 직접 하고 베이커리도 여기에서 직접 한대. 원두를 사가야 되나? 원두도 너무 여기에서 최상급 원두로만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빵 종류도 되게 많다. 천연 발효 소금빵 이거 맛있겠다. 여기 view가 엄청 예쁘지? 북한강 view야 완전. 배고파서 여기 레스토랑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view가 너무너무 좋아요. 진짜. 제가 요즘에 식집사로서 이런 꽃에 대한 관심이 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아유스페이스에 있는 꽃들은 다 생화예요. 이렇게 물이 담겨져 있는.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하루 종일 뭐 옷 보고 가구 보고 하느라고 배가 고팠는데 레스토랑도 있어서 너무 좋다. 근데 나 손 좀 한번 씻고 올게. 씻는 걸 깜빡했어요. 오, 너무 멋있는데? 화장실에 핸드 워시도 아유 제품으로 따로 있어요. 여기에 전신 거울도 있어서 핏도 한번 체크할 수 있고 여기 이렇게 큰 창문도 하나 있는데 여기서 보여지는 나무들도 너무 멋있어요. 여기 산책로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진짜. 완전 싹쓸이했습니다. 싹쓸이! 얼그레이 롤케이크랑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주문했어요. 여기 돌멍존에서 돌멍하면서 한번 여유를 만끽해볼게요. 여기는 카페 화장실인데 화장실 곰곰이 차요. 여기에도 이 미스트도 똑같이 있습니다. 카페의 이 많은 기둥들은 그 북유럽의 자작나무를 표현한 거라고 해요. 근데 뭔가 진짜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더 이뻐 보이는 느낌이에요. 우와, 여기는 카페 옥상인데 뷰가 엄청 좋은데? 어머! <laughs> 아, 너무 멋있다. 진짜 너무 멋있는데? 옥상에서 보는 뷰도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야. 와우.